안녕하세요. 땅에 미친 농부입니다. 오늘은 안성시에서도 낙후됐다고 평가받았던 안성의 동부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일 편이었던 절대 농지에 관한 설명의 연장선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내가 땅을 사겠다 어, 마음을 먹으셨으면 무작정 그곳 부동산을 돌아보는 것도 좋지만 현재 그 지역의 개발 계획이나 도로 현황, 앞으로 무엇이 주변에 생기는지 등등 어, 알아봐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럼 일단 지역을 정하셨다면 그곳이 앞으로 어떻게 개발된 예정을 가지고 있는지 시, 그 시의 의지를 알아야겠죠. 뭐 용인이면 용인시, 안성이면 안성시, 평택이면 평택시의 의지를 알아야 됩니다. 모든 시에는 도시개발 기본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것은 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다운을 받으시거나 열람을 하실 수 있는데요. 앞으로 시에서 뭐 이천이공이공이라든지 이공삼오 어, 이런 주변 개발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뭐 통계 자료, 그 다음에 정확 뭐 예측 자료들이 그리-, 그리고 뭐 사진들, 도표, 그래프를 등등등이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대부분 도시 기본 계획대로 진행되거나 일부는 변경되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계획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 우리들도 목표가 있, 있을 때 쭉 가다가 뒤를 돌아봤을 때, 어, 어느 정도 목표가 있었을 때 비슷하게 되었다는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웬만하면 계획대로 가는 것입니다. 특히 시의 계획은 더욱더 그렇겠죠. 음, 지금 이쪽에 빗금 쳐놓은, 빨간색으로 빗금을 쳐놓은 부분이, 어, 안성 엘에이치에서 그 안성시 아양지구라는 토지 개발 계획을 하려고 했던 이렇게 일 차 부지와 빗금을 친 부분, 이 부분이 이 차 부지입니다. 근데 이 일 차 부지는 지금 시행이 되고 공사가 돼서 뭐 아파트들도, 어, 입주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도 지금 지어지고 있는데요. 일부 그 이 차 계획됐던 아양 뉴타운 이 차 부지는, 어, 계획이 취소가 됐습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계획이 되었다가 신도시로 계획이 되었다가 취소된 부지들도 도심이 확장된다면 다시 개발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지가를 보니까 지가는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 또한 <clears throat> 안성 도심에, 어, 큰 호재가 두 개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어, 땅에 미친 농부는 어, 안성에서 농장을 운영하는데요. 어, 말 그대로 처음에 어, 내 농장을 갖고 싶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해서 어, 손품을 많이 팔았습니다. 어, 손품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 부동산을 간다든지 그 내가 사고 싶은 땅의 주변을 돌아다니는 걸 임장이라고 해서 발품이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요즘은 손품, 인터넷이라든지 블로그라든지 뉴스라든지 아니면 어, 토지 이용계획원이나 요즘에 이제 토지 실거래가가 나오는 밸류맵이라는 뭐 어플이나 어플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미리 내가 어, 사고 싶은 지역의 땅 주변 시세들을 알아보고 어, 그곳의 시세가 어느 정도에 형성되었는지를 어, 이미 파악을 어, 하고 이쪽 음, 농장 부지를 알아보러 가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던 와중에 그 지금 빗금친 이쪽 이 선을 보시면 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그러니까 구리 포, 그 구리 세종간 고속도로라고도 하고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도 하는 이, 어, 제이의 우리나라 국가의 축이 될 제이, 어, 이 서, 구리 세종간 고속도로의 아이씨가, 이 안성맞춤 아이씨가 이쪽에 생긴다는 소식을 그 손품을 팔던 중에 접하고 어, 부지런히 이곳에, 이곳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손품과 발품을 같이 팔았습니다. 어, 그래서 땅에 미친 농부가 어, 어느 쪽이 좋겠나라고 정말 이쪽에 많은 부동산뿐만 아니라 어, 안성을, 안성의 땅을 취급하는 평택에 있는 부동산까지도 가면서 어, 정말 어, 열심히 내가 음, 모아놓은 돈을 투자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알아봤는데요. 어, 안성의 가치, 안성의 가치를 저는 이곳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 어, 안성의 가치를, 안성이 굉장히 가치 있는 시라는, 시라고 판단을 했고, 안성은 경기도 남부 끝자락이지만 서쪽으로는 평택, 동쪽으로는 용인, 북쪽으로는 오산, 수원, 뭐 남쪽으로는 뭐 천안, 어, 등등과 접하고 있고, 어, 성장관리권역으로 큰 규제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이 굉장히 기대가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 예정인 이 제이 경부고속도로 아이씨, 이 파급 효과는 엄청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음, 집중적으로 이쪽, 어, 지역들에 대한 시세 조사를 하게 되었었는데요. 어, 사실은 처음에는 지금 안성시도 이 기존 구도심권에서 이 아양지구와 당왕지구, 건지지구라고 해서 지금 음, 건지지구는 아직 공사 계획만 있고 시작은 하지 않았는데요. 이쪽에 이 당왕지구는 이미 이쪽에 경기도 의료원이, 최신식 의료원이 들어왔고, 이쪽에 또 당왕지구 안성에서 가장 높은 삼십 층 정도의 고층 아파트들이 지어졌고, 이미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분양은 완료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서울-세종간고속도로 이 안성맞춤 아이씨에서 삼십팔 번 국도를 타고 오게 되면 이 당왕지구까지 뭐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향후에 분명히 이곳은, 어, 아, 이곳의 아파트들은 당연히 다 채워질 거라고 보고요. 음, 이 아양지구, 안성에서 가장 먼저 개발이 된 이 신도심인 이 아양지구도 어, 지금은 미분양이 좀 있지만 향후에 다, 당연히 이곳도 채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이 빗금친 부분들, 부분 지역들이 과연 어느 정도의 지가를 형성하고 있는지 한번 value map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아까 빗금친, 어, 곳을 본 지역이 이곳입니다. 이쪽에 아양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이 당왕지구, 건지지구, 이 삼십팔 번 국도 메인 도로죠. 삼십팔 번 국도의 안쪽에 이 지금 신도심들이 형성이 됐는데요. 어, 사실은 이쪽 지역은 아양지구 쪽은, 어, 이 차 개발 계획이었던 이쪽 그 안성경찰서와 소방서가 포함된 이쪽 지역이, 어, 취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취소가 되었지만 지금 보시면 이쪽이 지금 누가 봐도 경지정리가 잘 되어 있는, 어, 진흥구역의 토지로 보여지는데요. 어, 이쪽은 지금 자, 이천십팔 년도에 거래된 거, 최근 거래된 걸 보시면 네, 평당 팔십구만 구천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농업진흥구역, 어, 내 토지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은 신도심의 바로 접경지역이기 때문에 어, 어떤 그 개발 호재라든지 신도심의 효과를 누릴 수도 있고, 이곳의 향후 이곳이, 어, 도시지역이 확장이 되면 이곳도, 어, 이 차 그 개발 계획에 다시 포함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인지 이쪽의 지가는 굉장히 높습니다. 구십만 원대고요. <clears throat> 어떤 부분, 어떤 분들은 놀라시기도 할 거예요. 아니, 안성의 진흥구역 땅이 팔십, 구십만 원에 거래가 돼? 평택 고덕신도시에 붙은 것도 지금 백에서 백이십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 안성의 도심지역도, 어, 그쪽에 버금가게 또 안성, 안성에서는 거-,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 그 road view를 잠깐 보면요. 어, 정말 말 그대로 좀 아직 정말 경지 정리가 잘 된 논으로 되어 있고요. 음, 이렇게 보면 이쪽, 이쪽, 예, 이쪽에 보이는 지금 이 아파트들, 이곳이 이제 아양지구입니다. 어, 그래서 이쪽은 지금 구십만 원이 형성이 되어, 되어 있고요. 이쪽도 보면은 십칠 년인데요. 어, 이거는 그래도 좀 싸게 거래가 됐네요. 오십만 원대에 거래가 됐고요. 이쪽은 보면 지금, 어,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은 진흥구역보다는 확실히 할 수 있는 뭐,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어, 넓다고 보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쪽은 농림지역이 아니라 자연녹지로 분류가 되어서 도시지역 내에 도시지역으로 편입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보면 이쪽도 지금 경지정리가 잘 되어 있는 농업보호구역과 진흥구역의 땅들이지만 이렇게 거래 가격을 보시면 백만 원에 네, 거래가 되었고요. 이쪽도 보면 음, 도시지역 내에 편입은 일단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로. 하지만 보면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어, 성장관리권역이고 자연녹지지역이지만 녹지지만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반적인 분들이나 보시면 저도 제가 부동산 갔을 때도 부동산 사장님들이 어, 제가 좀 가격이 제가 갖고 있는 현금이 좀 적다 보니까 어, 농업을 합니다 라고 하니까 이쪽 지역을 많이 추천해 주셨어요. 이 그 농업진흥구역의 범위가 굉장히 넓은 이 지역과 이 지역을 많이 추천해 주셨습니다. 어, 다시 메모 보면 자, 이 지역과 이 지역을 많이 추천해 주셨는데요. 이분들이 어, 추천해 주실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농업진흥구역 얘기는 잘 하지 않으셨어요. 그때 당시에 여기는 생산녹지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나중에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하시면서 이쪽을 많이 추천해 주셨네요. 어, 사실 그분들의 말도 맞습니다. 이쪽이 어, 생산녹지로, 농림지역이 아닌 생산녹지로, 음, 녹지지역으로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 도심, 도심이 확장이 된다고 하면 이쪽도 대규모로 뭐 대구, 대규모 단위 계획, 그 개발 계획이 어, 들어가선다면 물론 개발될 수 있겠지만 어, 우리가 흔히 아는 지역 지구보다는 구역이 더 큰 법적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농지법에 저촉을 받는 농업진흥구역은 구역이 농지법에 저촉을 받기 때문에 이 경지지대 정리가 되어 있는 농업진흥구역들은 어, 어, 쉽게 어, 개발 제한이 풀리지가 않는다, 않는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진흥구역 내의 토지도 당연히 도로가 있고 신도심이 있고 아니면 이런 개발 그 큰 산업 단지들이 들어온다면 투자 가치가 있지만 그런 것들은 알고 투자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땅에미친농부가 주목했던 것은 이 오십칠 번 이 도로 이 바깥쪽은 그냥 배제를 했습니다. 아, 이 바깥쪽은 개발이 되더라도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쪽 라인, 이 삼팔국도 안쪽과 이 오십칠 번 도로 안쪽 라인을 유심히 살펴봤었는데요. 여기에서 땅에미친농부가 어, 아주 굉장히 매력을 느꼈던 지역은 여기 일 번과 이 번, 이 삼 번 중에 어디였을까요?
음, 안성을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자, 크게 지도를 좀 한번 확대해 볼게요. 지금 이 안성 도심에서 이 삼백이십오 번 국도를 따라서 이 고삼 저수지까지 불과 십 분 내외의 거리이기 때문에 지금 삼성이 개발 중인 이쪽 남풍리, 어, 이 남풍리와도 향후에 그 충분히 이곳 당왕지구나 아양지구에서 어, 뭔가 출퇴근이 가능한, 음, 거리이기도 하고요. 그 이쪽은 특히 평택 부발간 철도가, 철도의 안성 역사는 이쪽 안성 종합버스 터미널에 있는 이쪽이라고 많이들 예상을 하고, 음, 땅에 미친 농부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보시면 이 지역도 누가 봐도 어, 경지 정리가 잘 돼 있는 농업진흥구역의 토지로 보이지만요. 보시면 이쪽에도 거래가를 보시면, 자 볼까요? 자, 이천십칠 년에 거래된 건데요. 보시면 여기도 평당 칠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쪽도 지금 용, 어, 도시지역이 편입이 되어 있고요. 자연녹지로 자연녹지로 편입이 되어 있지만 여기 보시면 농업진흥구역입니다. 농업진흥구역이지만 이미 이쪽은 뭐 향후에 평택 부발선의 그 역이 생, 역사가 생긴다면 이쪽에 또 역세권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의 지가는 이천구 년에도 매가를 보면 벌써 팔십만 원대입니다. 칠십구만 삼천 원. 네, 농업진흥구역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쪽도 보면 이렇게 road view를 한번 보시면 정말 말 그대로 진흥구역, 경지정리가 잘 돼 있는 진흥구역 내의 토지들이고요. 이쪽에 보면 이제 안성 터미널이 이쪽에 있고요. 이쪽은 이제 그 안성시의 그 여기 아파트 단지가 푸르지오 아파트죠. 네, 이쪽 푸르지오 아파트 단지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땅에 미친 농부가 이 땅 오십칠 번 안쪽을 주목했을 때 여기가 일 번이고 솔직히 이 이 번은 어, 이 지역은 좀 배제를 했습니다. 가격이 좀, 어, 나쁘진 않았지만 배제를 했고요. 이, 여기, 이쪽을 세 번째로 뒀습니다. 왜냐면 이쪽은 지금 안성시에 기존에 있던 시민회관이 이쪽 부지였었, 이쪽에 있었는데 이 시민회관, 기존의 시민회관 부지가 이제 폐쇄가 되고 이쪽에 안성맞춤 아트홀이라고 해서, 어, 굉장히 큰 규모의 아, 규모로 아트홀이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면 굉장히 그 돈을 투자를 안성시에서 많이 해서 이렇게 번듯하게 굉장히 큰 규모로 그 아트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시청, 그, 음, 시, 예전에 시민회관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모든 문화, 뭐 문화생활, 이 사람들이 모이고, 어, 그러다 보면은 문화생활할 공간이 필요한데 이곳은 뭐 오페라, 뭐, 뭐 가요, 연극, 뭐 모든 것들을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아, 아트홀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이쪽 이 라인이 상당히 주목을 했었고요. 어, 이곳은 보시면 아트홀과 이 가운데에는 안성이동 주민센터가 이쪽에서 공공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 지역은 어, 개발이 어떻게 돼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또 하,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주목하던 찰나에 좀 신기한 걸 본 것은 또 뭐냐면, 이쪽에 보면 안성맞춤 아트홀과 여기 주민센터가 있는데요. 이 사이 지역도 누가 봐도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경지정리가 잘 돼 있죠. 근데 신기하게도 그 많은 지역들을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요. 뭐 다른 지역들도 보면 아트홀이나 시민회관이 있는 쪽은 앞쪽은 주거지역이라든지 뭔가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밀집지역으로들로 어, 바뀌었던 모습들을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을 보았는데, 이쪽이 보면 안성맞춤 아트홀을 이렇게 크게 들어왔으면 뭔가가 생길 법도 한데, 아직까지는 이쪽도 농업진흥구역이기 때문에 어, 직, 농업진흥구역이지만 지가가 높을 거라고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알아봤는데 이쪽이 신기하게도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어, 보시면요. 이 도로를 기준으로, 이 지금 녹록길을 기준으로 오른쪽 편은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 이 일부 지역, 이 평생학습관을 제외한 이 지역 이만큼을 빼고는 이쪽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자, 그래서 이쪽이 진흥구역이 이쪽 보호구역인데요. 요즘에 여기도 실거래가를 한번 보면 여기 진흥구역임에도 불구하고 이쪽, 이쪽은 아예 땅이 나오질 않, 않더라고요. 아예 있지도 않고요. 부동산 쪽에 가봐도 아예 사람들이 내놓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은 뭐 백만 원을 준, 백만 원대에도 잘, 어, 내놓지 않는다, 않는다고 합니다. 이쪽 땅은. 그리고 이 도로를 기준으로 이쪽은 보호구역인데요. 이쪽 농업구역, 농업보호구역도 보면 이쪽에 지금 거래된 걸 보면 여기도 팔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보면 여기는 이제 녹지지역으로 여기도 도시지역 내에 편입이 돼서 녹지지역이고, 녹지지역이지만 이것도 농업보호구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팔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 이쪽에 보면 이천십사 년에 거래된 이쪽을 보면요. 여기는 좀 싸게 거래를 하셨는데 보면 신기하게도 농업보호구역이고 경지정리가 잘 된 곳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신기하다고 느꼈던 것은 이곳에 어, 집을, 집이 네 채나 있습니다. 네 채를 지었더라고요. 이곳을 보시면, 자, 보시면 여기 안성맞춤 아트홀이 보이고요. 이쪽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집, 농업보호구역 내 집을 필지를 이렇게 나눠서 여기 자 보시죠. 한 채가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네 채. 아주 번듯한 네 채의 집을 지어서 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은 뭐 다 그 임대나 분양이 끝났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농업보호구역은 어, 농업진흥구역보다는 확실히 규제가 덜하고 제약이 덜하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쪽은, 이쪽도 보면 뒤에 쪽이, 아, 그러니까 팔십만 원이었고요. 이쪽 보면 어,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보호구역인데요. 이쪽 토지 보면, 보시면 여기는 어, 뭐 여기도 녹지지역이고요. 여기는 음, 보호구역임에도 불구하고 이쪽도 보면 여기는 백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진흥구역도 이런, 어, 도심지역과 가까운 곳은 이렇게 개발 가능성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지가도, 어, 그렇게 낮지 않다는 것을, 어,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향후에 지금 저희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이, 어, 서울-세종간고속도로, 이 남풍리라는 곳이, 남풍리가 불과 뭐 직선거리로 한번 재볼까요? 이쪽 뭐 이동 주민센터에서, 어, 직선거리로는 십 킬로미터 어, 정도 되는데요. 지금, 어, 향후에 지금 이 사 차선이 지금 보시면 여기 사 차선이 벌써 남풍리 앞에까지 와 있기 때문에, 어, 이곳에 만약에 지금 삼성에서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뭔가 차세대 먹거리, 차세대 먹거리를, 어, 만들지 않을까라고, 어, 저 땅에 미친 농부와, 어, 저희 스승님이신, 어, 땅 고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사실은 차세대 먹거리라고 하면 뭐 삼성의 차세대 먹거리라 어, 뭐 그 이건희 회장 때는 뭐 반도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재용 회장 때는 당연히 반도체는 당연히, 어, 앞으로 뭐 오백 년, 천 년 먹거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는 거고, 어, 차세대 먹거리인, 어, 뭐 바이오나 생명과학, 어, 쪽이 들어온다면 정말 초대박이겠죠. 근데 혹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어, 삼성바이오라면 송도에 이미 부지가 있고 그쪽을 확장해 나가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그쪽에 이미 부지가 있기 때문에 기반 시설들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쪽을 더 확장하지 않겠느냐, 어, 라고, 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땅에 미친 농부는 한번 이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삼성전자가 기흥에만 있나요? 평택에만 있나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천에만 있나요? 청주에만 있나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